도망친 자의 두려움, 은둔의 삶. 롯이 소알에 거하기를 두려워하여 산에 올라가 거하되 두 딸과 함께 굴에 거하였더니 롯은 소돔의 심판에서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야레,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야레는 존경하다와 무서워하다는 의미를 동시에 품고 있으며 하나님을 경외할 때는 복이 되지만 사람이나 환경을 두려워할 때는 피난과 왜곡을 낳습니다. 그가 올라간 산하르 은 하나님의 계시가 임하는 곳이지만 롯에게는 은둔과 고립의 장소로 바뀌었습니다. 굴, 무아라은 종종 죽음, 어둠 또는 영적 침체의 상징으로 쓰입니다. 은혜로 구원받은 자라도 두려움은 다시 어둠의 굴 속으로 우리를 끌어당깁니다. 언약인가 궤계인가? 사람을 따라 우리가 씨를 이어가자. 롯의 딸들은 심판 이후 황폐해진 현실을 바라보며 생명을 이어가기 위한 계획을 세웁니다. 우리가 아버지로 씨를 이어가자. 씨로 번역된 히브리어 제라는 뿌리다, 퍼뜨리다는 의미의 동사에서 파생된 명사로 후손, 자손, 생명의 계보를 뜻합니다. 성경에서 제라는 종종 하나님의 약속의 계승, 곧 언약적 생명의 연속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롯의 딸들이 말한 씨를 잇자는 말은 언뜻 언약의 계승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믿음 없는 인간의 궤계에 불과합니다. 그들의 행동은 하나님의 시간과 방식을 기다리지 못한 선택이며 겉으로는 언약을 말하지만 속으로는 자신의 수치와 단절을 스스로 덮어보려는 스스로 판 웅덩이에 불과했습니다. 사람의 궤계는 제라를 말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뜻을 이어가려 할 뿐입니다. 생명은 믿음으로 이어져야 하지 궤계로 만들어질 수는 없습니다. 반복된 침묵, 무너진 감각. 그 밤에 아버지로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고 그가 알지 못하였더라. 이는 반복과 침묵으로 가득합니다. 동침하다는 히브리어 샤카브는 몰래 눕다, 죽다는 뜻과도 연결됩니다. 즉 단순한 육체적 접촉이 아니라 영적 감각의 죽음을 암시하는 행위입니다. 롯은 두 번이나 알지 못하였다. 야다는 지식이나 관계적 앎을 뜻하는 단어로 이 무감각함은 단순한 술 취함이 아니라 영적 무지의 상태입니다. 죄는 처음에는 잠깐의 타협이지만 반복되면 무지와 침묵으로 굳어집니다. 수치의 이름, 구속의 기점. 큰 딸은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며 작은 딸도 암몬이라 하였다. 모압은 내 아버지로부터, 암몬은 내 친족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이름 자체가 수치와 죄의 흔적임에도 하나님은 이 이름들을 지워버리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모압 족속에서 룻이 나오고 다윗의 조상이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만든 수치의 씨앗조차 구속사의 줄기로 이어가십니다. 하나님의 구속은 죄의 뿌리를 꺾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덮고 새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묵상의 화살 두 발. 내가 지금 도망치고 있는 소알은 무엇인가? 피했지만 여전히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 나는 오늘 하나님의 제라를 기다리는가? 아니면 내가 만들어낸 궤계를 합리화하고 있는가? 주님, 롯은 심판에서 구원을 받았지만 두려움은 그를 다시 어둠의 굴 속으로 이끌었습니다. 그 딸들은 언약의 씨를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들의 궤계로 생명을 이어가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 어두운 굴 속에서조차 주님은 구속의 씨앗을 놓치지 않으셨습니다. 수치스러운 이름 속에서도 주의 은혜는 다윗을 향한 길을 놓고 계셨습니다. 주님, 제 두려움과 궤계 안에서도 하나님의 제라가 심기게 하소서. 제 무지한 선택들조차 주의 구속 안에서 다시 엮이게 하소서.